나는 꿈을 크게 꾸기로 했다. 지식이 넘치고 영감이 흘리는 이곳에서 날개를 펴고 높이 날아가게 싶어졌다. 나 같은 미래를 바라보는 학생들과 함께 배우고 서로 교류하면서 끊임없이 성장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. 처음이었다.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행복을 느껴졌던 거. 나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재능을 밝히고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보람을 느끼게 된다. 하지만 나는 아직도 혼란스럽다. 나만의 길을 찾는 동안 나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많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. 그러나 나는 절대 포기하고 싶지 않다. 어떤 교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. 우리의 인생 지도는 백지인 것이다. 그래서 목적지를 정하려고 해도 길이 어디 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일 것이다. 하지만 백지이기 때문에 어떤 지도라도 그릴 수 있다. 나도 모르는 곳의 두려움을 벗어나고 많은 시도와 도전을 통해 나만의 길을 찾고 싶다. 지금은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는 것은 나의 삶의 활기이자 원동력이다. 내일이 꼭 밝은 빛으로 빛날 거라는 것을 믿고 싶다. 우리는 모든 힘든 일을 극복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온 만큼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우리는 수고가 많았다.